여러분 안녕하세요. 제가 이 앞번 영상에 위성통신에 대한 영상을 두 가지 올려드렸습니다. 첫 번째에서는 위성통신에 대한 총론적인, 총괄적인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고, 두 번째에서는 저궤도 FM 위성일 때 아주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방법으로 거창한 뭐 안테나 시스템 없이 UV 되는 dual handy 하나만 딸랑 가지고 위성에 액세스 할 수 있는 거에 대한 것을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었던 위성통신하면 굉장히 다가가기 힘든, 하기가 힘든 그런 모드, 그런 분야다 하는 것이 많이 희석이 됐을 것입니다. 아니다라는 것을 아셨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이 바로 앞번 영상에 저궤도 FM 위성, 지금 있는 저궤도 FM 위성이 그 두 가지가 있습니다. Up, down, 그러니까 uplink, downlink. Up이 송신이고 downlink가 수신이니까 up은 이제 송신이 VHF로 해서 UHF로 받는 그런 위성이 AO27, SO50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이 앞번 영상에 말씀드린 handy로 액세스하는 위성이 이 V로 송신하는 게 경험상 쉽습니다. 물론 이제 지금 말씀드리는 그와 반대로 UHF로 up을 해서 VHF로 downlink 수신하는 그런 위성이 AO91, AO92, 또 AO85도 있고 그런데, 경험상 그 위성들은 이제 up을 할 때 VHF, UHF보다는 2m가 중계기에 문을 잘 열고 downlink가 잘 되고 그렇습니다. 물론 UHF 수신, VHF 수신, 수신은 뭐 크게 문제됨이 없이 잘 handy에서도 두 가지 밴드 모두 수신은 양호하게끔 잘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V로 송신해서 U로 받는 AO27이나 S50을 먼저 선택해서 그렇게 핸디 가지고 위성에 이제 다가가서 교신도 하고 수신도 하고 교신도 이제 이루어지게 되면 어느 정도 자신감이 붙게 되겠죠. 그러면 그 핸디로 하는 환경은 안각이 굉장히 높아야 된다. 안각이 높다는 건 보통 70도 이상, 70도, 80도, 90도. 90도가 내 머리 위로 지나간다고 할 때 80도는 조금 거리를 두고 70도는 더 거리를 두고, 안각이 차츰차츰 떨어지는 건 나와 위성의 거리가 점점 점점 멀어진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 30도, 20도 그 정도 되면은 말 그대로 빔 안테나가 있어야지 위성을 중계기에 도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70도 이상의 위성일 때는 그렇게 핸디 가지고 앞에 말씀드린 대로 그렇게 시도, 액세스 하면 되지만, 위성이 뭐 항상 그렇진 않죠. 위성의 패스가. 제가 아까 이 앞번에 잠깐 말씀드렸듯이 90도라고 두 개의 패스의 합이, 안각의 합이 90도라고 하면 앞에 패스가 안각이 뭐 10도, 20도 낮으면은 그 다음 패스는 10도 플러스 90이 되려면 거의 한 80도 이상의 안각 그 패스가 되고, 20도 패스일 때는 70도의 패스가 되고, 30도일 때는 60도 정도의 패스가 됩니다. 그러니까 90도로 놓고 두 개의 패스가 나눠서 하는, 나눠 먹기식이죠. 그러니까 45도 패스면 그 다음 패스도 거의 한 45도 정도. 이건 뭐 크게 벗어나질 않습니다. 그러면 45도나 유효 패스라고 할 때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유효 패스는 그 빔 안테나 가지고 교신할 수 있는, 액세스할 수 있는 패스, 보통 한 20도 이상의 패스를 유효 패스라고 하는데, 20도도 그렇지만 20도는 낮고 30도, 한 45도 정도, 40도, 50도, 40도, 50도가 또 굉장히 그 패스가 많습니다. 뭐 한 70도, 80도 이상의 안각이 높은 패스는 조금 드문, 조금 이제 자주, 물론 대기를 하다 보면 꾸준히 그런 높은 패스도 오지만 매일같이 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거의 매일같이 이렇게 돼 있는 45도나 50도 정도의 패스에 또 대기를 할 수 없을까 하는 이제 욕심이 들 수가 있겠습니다. 그럴 때는 이제 핸디 가지고 액세스하는, 안각이 높은 패스에 액세스하는 게 야외 portable 운용이라고 하면, 이번에는 집에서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집에서 기지국에서 그 전문적인 장비가 아니더라도 우리가 가장 흔하게 집에 기지국에 세워놓은 3단 GP, 그냥 3단 GP라고 얘기하는 그 안테나 가지고 위성에 액세스하는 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1단, 2단, 3단, 그 3단이라는 건 3개의 2m UHF에 2m의 경우는 8분의 5 람다로 UHF는 2m 3배수, 3배수니까 3배수 주파수니까 거기에 매칭되는 UV 매칭되는 그 안테나를 1단, 2단, 3단으로 병렬 접속을 해 놓은 게 3단 GP 안테나입니다. 그러니까 1단의 안테나가 이득이 높은데 그 이득이 높은 안테나를 2단, 3단으로 2배, 3배로 3개를 병렬 접속해 놓은 거니까 이득이 알고 보면 3단 GP가 그 이득이 굉장히 좋은 높은 안테나입니다. 이 3단 GP 가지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밖에서 UV dual 되는 그 핸디 가지고 대기하는 그런 환경에서 3단 GP로 송수신을 하게 되면 핸디보다는 비교가 안 되겠죠. 그만큼 월등하겠죠, 성능이. 그래서 집에서 3단 GP로 위성을 송신, 수신을 해보면 만약 핸디가 피크점 전후로 2분, 2분에서 거의 뭐 한 4분에서 5분 대기를 할 수 있다고 하면 3단 GP 가지고는 한 패스 15분 패스에 피크점 전후로 4분, 4분 정도. 예, 그러니까 양 피크점 전후로 4분, 4분이니까 거의 8분. 그러니까 한 패스 15분에 거의 반 이상의 그 패스를 송신, 수신해서 교신을 할 수 있는 그런 상태가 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또 3단 GP에 그 베이스 무전기 UV가 되는 all mode가 되는 베이스 무전기가 있다고 하면 핸디 출력이 5W인데 베이스 무전기는 보통 30W 이상이죠. 그래서 송신할 때 거의 한 30W면은 위성에서의 30W면 굉장히 고출력입니다.
만약 빔 안테나를 위성에서 사용할 때 빔으로 위성에 액세스할 때는 30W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거의 10W 전후로만 사용을 해도 굉장한 고출력인데, 이번에는 3단 GP 무지향성 vertical 안테나를 사용하는 거니까 30W를 송신하게 되면은 위성에 굉장히 잘 도달을 하고 중계기를 거쳐서 downlink, 양호한 신호로 downlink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에서 기지국에서 그 위성이 떠오를 때 그 3단 GP와 UV가 되는 베이스 무전기로 대기를 하게 되면은 handy로 대기하는 시간보다 거의 2배, 그러니까 한 패스에 거의 반 정도, 그러니까 피크점, 위성이 떠올라서 피크점까지의 중간부터 피크점을 지나서 위성이 질 때까지의 그 중간, 그러니까 피크점 전후로 거의 한 8분, 한 패스의 반 이상을 3단 GP로는 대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신호가 들리면 송신하면 거의 10중 8구 교신이 루프를 먹어서 교신이 가능한 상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런 환경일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V로 송신해서 U로 받는 AO27이나 S50 뿐만 아니라 UHF로 송신을 해서 VHF로 받는, handy로는 조금 그 출력의 갭이 있어 가지고 교신하기가 힘든 UVFM 모드, 그러니까 AO91이나 AO92도 집에서 3단 GP로는 굉장히 그 handy에 비교할 바가 아닐 정도로 양호하게 교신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집에 있는 3단 GP와 UV가 되는 dual band 그 베이스 무전기가 아니더라도 mobile rig라고 해도 FM 모드 dual band 모노, 모노가 아니라 dual band mobile rig라고 해도 최고 출력이 50W 이상이니까 50W까지 쏠 필요가 없습니다. 한 30W, 한 중간 정도급에서 송신을 해도 크게 무리가 되지 않게끔 잘 일단 수신되는 신호가 있는 시점에서부터 송신을 해도 굉장히 교신이 바로 가능한 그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대해서 전혀 몰랐고 이런 장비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위성의 대기를 안 하셨던 분은 이런 환경에서, 기지국에서는 이런 환경으로 지금 당장 그 저궤도 FM 위성부터 대기를, 교신 시도를 한번 해 보시기를 바라겠고, 핸디로 야외에서 portable, 그러니까 님의 봐야 뽕을 따죠. 그 위성이 지나가는 시간을 알아야지 위성을 추적하고 대기를 할 수 있는 거니까, 야외에서 아까 핸디로 대기할 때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에 위성 추적 어플을 깔면 되고, 집에서는 데스크탑 컴퓨터를 사용할 수 있으니까 데스크탑 컴퓨터에 무료 위성 추적 프로그램 오비트론을 다운받아 가지고 설치를 하게 되면 거의 모든 아마추어 위성과 방송 위성 그 외에 여러 가지 위성의 궤도를 실시간으로 추적을 할 수 있으니까 무료 프로그램입니다. 그래서 한번 설치를 다운받아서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오비트론의 스펠링이 ORBITRON, 그러니까 오스카 로미오 브라보 인디아 T 탱고 로미오 오스카 노벰버, 오비트론을 구글에서 검색을 해서 다운받아도 되고, 아니면은 제가 그 다음 카페 운영하는 한국 아마추어 무선 카페가 있습니다. KARC인데, 제 그 유튜브 그 정보란에 보면 그 다음 카페 그 주소가 링크 돼 있습니다. 그 주소로 링크를 해서 카페에 오셔가지고 게시판, 아마추어 무선 게시판에 가시면은 오비트론 그 다운받는 링크라든지 다운받는 방법, 설치 방법, 그런 글이 아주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방문을 해서 오비트론 그 추적 프로그램을 그 설치를 해서 데스크탑 컴퓨터에 설치를 해서 3단 GP와 그 UV 되는 그 듀얼 무전기로 한번 지금 당장 위성통신을 시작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UV 되는 올모드 그 베이스 장비가 많이 있죠. 예전에 그 위성통신용으로 굉장히 많이 사용한 UV base rig가 야외수 FT736, 그 굉장히 아날로그적인 그 위성통신용으로 대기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그 rig 같아요. 굉장히 크기도 크고 거기 보면 SAT 따로 설정을 안 해, 그 주파수만 설정을 해서 이렇게 하면 cross band 추적하게끔 야, 아주 편리한 기능이 많이 있습니다. FT736이 있고 또 뭐 TS790A인가요? 790A. 그리고 그 외에 몇 가지 더 있는 걸로 아는데, 아무튼 그런 무전기 앞으로 위성통신 또는 더 나아가서 그 EME 뭐 그런 통신을 꾸준히 하신다 하시면 UV 또는 1.2기가 포함되는 뭐 모듈로 포함을 하게 시키겠죠. 모듈로 이렇게 포함되는 그런 all mode all band base rig를 장만하시는 것도 shack에 갖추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핸디에는 이제 뭐 그 주파수 up down 주파수 설정하는 걸 중계기 설정으로 해서 이 앞번에 말씀을 드렸고, 그거에 대해서 다시 한번 지금 가지고 있는 무전기 뭐 그 UV mono FM 모비 장비라든지 베이스 장비가 아니더라도 그런 무전기는 중계기 설정, 이 앞번 핸디에 설명드린 대로 중계기 매뉴얼을 보시고 중계기 설정을 란에 들어가서 그것대로 up은 자기가 송신하고자 하는 주파수, 다운은 수신하는 주파수를 그 중계기 up down 그렇게 주파수 설정을 하시고, DUP는 플러스 마이너스 설정을 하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톤 설정을 67Hz 해가지고 송신의 톤이 물리게끔 그렇게 한 번 더 설정을 해 주셔가지고 운용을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하셔도 되고, 베이스 무전기일 경우는 그 무전기에 split 운용 기능이 있으면 중계기 설정이 아닌 split 기능으로 설정을 하셔도 됩니다. 저는 지금 그 뭐 FT73706NK2G나 그 무전기로 운용을 할 때는 split 설정을 해가지고 위성에 액세스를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운영을 하냐면 이제 송신 주파수, 수신 주파수를 A, B라고 할 때 split 설정은 A, B 주파수가 있죠. 그래서 키를 잡으면 A 주파수에 놔두고 split를 설정을 하면 키를 잡으면 주파수가, 키를 잡으면 송신 주파수가 B로 넘어가고, 그리고 B로 놔둔 상태에서 split 설정을 하게 되면 키를 잡으면 그와 반대로 A로 넘어가겠죠. 이것도 똑같습니다. 이제 위성 교신을 할 때 그 무전기를 split 설정으로 해서 운용을 할 때는 수신 주파수, downlink를 A 주파수로 놔둡니다. A 주파수가 어차피 수신이니까 수신. 그러니까 AO27로 얘기하면 UHF 436800이 수신이니까 A 주파수 split 설정에서 A 주파수를 436800으로 맞춰서 수신을 하고, 그건 이제 split 설정으로 한 다음에 키를 잡으면 이제 주파수가 A 주파수로, 이제 436800이 A였으면 B 주파수로 넘어가겠죠. 그러면 B 주파수는 송신 주파수, AO27일 경우는 145850으로 B 주파수를 맞추는 겁니다. 그러면 평상시 A 주파수 AO27 436800으로 수신을 하다가 내가 송신을 해야겠다 해서 PTT 키를 잡으면 split 설정에서 키를 잡으면 주파수가 A에서 B로 넘어가면서 B의 송신 주파수 145850으로 송신이 되겠죠. 그래서 그렇게 split 설정으로 해서 그 crossband를 운용을 하셔도 됩니다. 물론 그 B 송신 주파수에는 그 톤이 물리게끔 주파수를 설정하면서 톤도 물리게끔 톤을 액정에 띄워 놔야겠죠. 예, 이제 그렇게 하시면 되고, 이제 신호가 들리면 도플러 효과에 의해 가지고 어차피 야기로 수신해서 위성이 떠오를 때부터 질 때까지, 떠오르는 순간부터 지는 순간까지 3단 GP는 그 대기를 할 수 없는 거니까 보통 떠오를 때부터 대기를 하면 436 805부터 신호가 들린다고 하면 3단 GP로 수신을 하게 되면은 436 800 또는 그보다 약간 밑에 436 7 798이나 797 그 정도에서부터 이제 신호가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니까 800 약간 밑에 도플러에서 약간 좀 밑에 정도까지 주파수를 약간만 내려놓고 그렇게 대기를 하시면 되고, 그래서 이제 대기를 하는 방법은 뭐 핸디 가지고 운용을 하는 방법, 그게 첫 번째. 제가 이제 두 번째로 집에서 3단 GP 가지고 있는 3단 GP와 UV가 되는 모빌 FM 모빌 장비나 UV가 되는 베이스 무전기 가지고 운용하는 방법, <clears throat> 그 두 가지를 이제 지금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은 다음 영상에서는 이제 위성통신에서 실제적으로 컨택이 상대국과 컨택이 됐을 때 어떻게 교신을 이어가고 종료를 하고 또 다음 국가 어떻게 교신을 하는지, 한 패스가 15분이니까 그 한 패스가 15분이라는 건 우리가 그 다른 일반적인 교신하고는 교신법이 약간은 좀 틀리겠죠. 이제 그런 거에 그 교신법에 대해서 아니면 이제 그와 동시에 운영하는 세세한 부분에 대해서 앞으로 쭉 계속 말씀을 드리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